방출티비.
케이엔오유 위클리와 방출티비와 함께하는 과제물 작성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방송대 사회복지학과, 아, 사회복지학 개론을 담당하고 있는 유범상입니다. 아, 제가 과제물 작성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자, 그럼 먼저 제가 이 문제를 낸 의도가 뭘 것 같아요? <laughs> 이 문제는 왜 그렇게 아픈 이야기들을 끄집어내고, 그리고 또 그것은 지금 현재적인 문제들도 아닌데 이미 이천십사 년 또는 그 이전 십오 년여 전에 일어났던 문제들을 가지고 왜 그러느냐, 아직도 그것은 끝나지 않았거든요. 그것은 한국 사회의 모순을 응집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만 잘 들여다본다라면 다른 문제들까지도 독해하는 힘이 생기기 때문이거든요. 저는 이 문제를 통해서 첫 번째, 문제의 원인을 분석해라. 두 번째, 문제를 두 가지 쟁점에서, 사회복지 두 가지 쟁점에서 봐라. 세 번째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해봐라. 이것이 이 문제 출제의 의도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가 끝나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세월호 가습기 살균제에 대한 관점은 물론이거니와 사회복지의 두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견해들을 갖는 것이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서술할 것이냐. 첫 번째는 관점이겠죠. 이 두 가지 관점. 두 번째는 뭐겠어요? 이 사건에 대한 리뷰, 서술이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뭐겠어요? 이것에 대해서 개인과 회사의 책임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, 그 다음에 국가의 책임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관점들을 잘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. 그리고 그것 관련된 대안도 이야기해줘야 될 것 같고요. 그런 다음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내 목소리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목소리는 그 뭐냐, 어떤 것의 관점에서 볼 것이냐 하는 것들을 서술하는 거, 이것이 이 과제의 아주 핵심적인 아, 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분량은 내 쪽이거든요. 내 쪽을 넘어도 되고 부족해도 되지만 이 이야기들의 이야기들 충실히 좀 들어봐야 되고요. 절대 표절은 안 됩니다. 사설업체에서 나온 어떤 그런 그 답안지에 기대어서 이 문제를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, 아, 이 사회복지의 힘은 자기 생각을 하는 건데, 아, 그것은 남의 생각을 빌려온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어떤 점에서는 상당히 어떤 그 이 도둑질과 같은 것들로 크게 이 학계에서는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과제는 사회복지인인 여러분들 자체가 먼저 내 힘으로 내 공동체들을 바라보고 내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들을 훈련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자기 목소리로 공동체에 참여하는 힘을 키우는, 생각의 힘을 키우는 그런 과제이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화이팅!